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유튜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간밤에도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2025년 9월 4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면서 제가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지켜주시고 또 이렇게 좋은 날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 하루 되게 하시고 주의 뜻을 이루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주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할 때 주의 음성 듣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우리 말씀 묵상하실 본문은 우리 로마서 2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길어서 한 번만 개역 개정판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아멘. 오늘도 우리 본문 말씀 중심으로 먼저 우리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1절부터 2절 말씀은 판단하는 자에게 주는 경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마태복음 우리 7장 1절로 5절에 기록된 예수님의 가르침을 연상을 시킵니다. 예수님은 상대방의 눈에 있는 티는 보고 자신의 눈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는 자들에게 판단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바울도 남을 판단하면서 자신을 판단하지 못하는 자들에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대화 상대자를 판단하는 사람이라고 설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로마서 안에서 판단하다라는 뜻의 동사 우리 크리노는, 헬라어 크리노는 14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이 됩니다. 14장에서 바울은 판단하고 비판할 기준이 있는 자들, 즉 율법의 영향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판단하지 말라라고 권면을 하십니다. 자, 오늘 3절, 4절 두 절은 판단하는 자들을 향한 수사 의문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울은 두 번의 수사 의문문을 통해 수신자들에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수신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고 명시적으로 말하기보다 질문 형식을 통해 수신자들이 스스로 답을 찾도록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예수님의 말씀이 공명을 일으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외식을 지적하시면서 수사 의문문으로 그들을 질책하고 경고하셨습니다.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마태복음 23장 33절의 말씀이죠. 그 다음에 우리 5절 한 절은 소결론, 작은 결론이란 말이죠. 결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구약의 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을 떠올리게 합니다. 노아의 홍수, 또 소돔과 고모라, 그 다음에 예루살렘 성전이 회파되고 이스라엘이 포로로 잡혀간 사건들은 진노의 그릇이 가득 차서 하나님이 더 이상 묵인할 수 없으실 때 공의의 심판을 행하신 역사적인 그런 사건들입니다. 바울은 바로 이 사실을 다시 한번 유대인들에게 상기시키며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6절에서 11절까지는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에 대해서 우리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 서신에서 행위 심판에 관한 내용은 믿음, 의에 대해 기록만큼 자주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행위와 구원의 관계를 자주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요. 이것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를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또 오래 참으심은 죄인들을 회개에 이르게 하는데 회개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불의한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것으로 생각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바울은 매우 위험한 생각이라고 보았지요. 이 같은 맥락에서 바울은 우리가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이 그 삶을 공의롭게 판단할 것이라고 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로마서가 1차 독자가 처한 상황의 맥락을 고려하여 기록된 서신이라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바울은 21세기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이 신학을 정립하기 위해 로마서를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로마의 그리스도인 공동체에 그들이 직면한 문제와 연관된 그런 서신을 보낸 것입니다. 따라서 로마서 2장은 유대인들에게 주는 메시지로 우리가 보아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이방인들과 같이 무분별한 삶을 살아가는 유대인 독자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셋째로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할 점은 2장이 바울 신학 전체를 대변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바울은 점진적으로 자신의 주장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2장은 아직 바울이 믿음의 신학을 소개하기 전입니다. 3장에 이르러서야 바울은 믿음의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의인은 하나도 없기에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러야 하나 그리스도를 통한 의라는 새로운 길을 주셨다는 논지로 가는 과정에 2장이 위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이 바울은 먼저는 유대인, 그 다음 헬라인이라는 표현을 두 번 우리 9절, 10절에 사용함으로써 하나님의 공평함, 또 공의로움, 또 유대인이 먼저 됨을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최근 이방인의 구원에 대한 바울의 진술을 특별한 방식 혹은 특별한 이 길로 이해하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즉 유대인은 여전히 하나님의 언약과 율법의 행위로 구원에 이르고 이방인은 그리스도라는 새롭고 특별한 길로 구원받는다고 바로 바울이 제시한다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로마서 1장과 2장에서 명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도 유대인과 이방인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며 행위에 따른 심판도 유대인과 이방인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다른 특별한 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12절에서 16절까지는 율법의 소유가 아닌 율법의 행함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죠. 바울은 유대인에게 성문법이 주어졌기에 그것을 지키고 순종할 의무가 있는 것 같이 이방인들에게도 양심을 통해 하나님의 법이 주어졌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즉 율법같이 명시적인 법은 아닐지라도 하나님은 양심을 주셨으며 그곳에 신에 대한 의식을 심어 주셨습니다. 그러니 율법을 받지 못한 이방인들이라 하더라도 양심의 법에 따라 선한 생활을 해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바울은 행위에 따른 심판을 한 번 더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13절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라는 바울의 이 설명과 정면으로 반대되는 진술같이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 스콧 맥나이트가 설명하듯이 은혜로 말미암는 구원은 행위들에 따른 심판과 일치하며 또 구약성경 유대교 또 예수와 사도들에게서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은혜는 선물로 보답할지라도 여전히 은혜입니다. 은혜는 이 감사와 순종을 기대할지라도 여전히 은혜입니다. 분명 이러한 변화는 성령의 역사지만 바로 순종과 행위로 이어지는 변화이자 열매입니다. 바울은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우리 16절에 나오죠. 이렇게라고 언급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로마서 1장 16절과 17절에는 심판에 대한 암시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오히려 이것이 바울의 신학을 드러내는 단서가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믿음과 행함에 대한 이분법적인 그런 사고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를 얻고 그들의 행위로 하나님 안에서 판단받으리라는 경고를 동시에 준다고 이해해야 합니다. 믿음은 성도를 나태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신자의 행위는 의를 얻기 위한 것이 아니죠. 그러나 마음의 숨은 동기와 그 열매인 행위에 대한 심판은 모든 사람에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은혜가 됩니까? 여기까지 오늘 우리 주의 말씀이었고요. 함께 오늘도 묵상하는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심판은 나로부터 시작됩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가르침을 시작으로 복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2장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에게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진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1장에서 바울은 이방인의 죄악상을 고발했습니다. 이제는 그 시선을 유대인에게 또 돌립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을 공의롭게 판단을 하십니다. 바울은 율법을 가지고 도덕적인 기준이 높다고 자부하는 유대인들이 실상은 하나님을 떠난 이방인들과 같은 죄를 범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위선을 지적을 합니다. 1절에서요. 우리가 어떤 직분에 있든 얼마나 오래 신앙생활을 했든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그 모든 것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이루어진다라고 2절에서 말하고 있죠. 인간의 판단은 흔히 자기 기준이나 감정에 좌우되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공정하고 절대적인 기준에 따릅니다. 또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오래 참으심은 심판을 유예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은혜의 기회가 됩니다. 4절이죠. 그러나 그 은혜를 멸시하고 회개하지 않는 자는 진노의 날을 쌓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5절에 나옵니다. 이것이 가장 무서운 자기 기만입니다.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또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 영생이 있습니다. 7절이죠. 여기서 참고에 해당하는 우리 휘포모네라는 헬라어는 고난과 유혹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믿음의 끈기와 인내를 뜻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선을 선택하는 사람, 그 길이 더딜지라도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걸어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영생이라는 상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 자기 중심적으로 진리를 거부하고 또 불의를 따르는 자는 결국 하나님의 진노와 또 분노, 환난과 곤고를 경험할 것입니다. 우리 8절로 9절 말씀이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각자의 양심과 마음에 새겨진 그 법을 따라 심판하실 것입니다. 우리 14절에서 16절의 내용이죠. 율법을 수여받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숨은 동기까지 밝히시는 한 심판자이십니다. 우리는 판단하는 마음을 내려놓아야 하겠습니다. 먼저 자기 안에 있는 죄를 직면하기 바랍니다. 도덕적이고 종교적인 열심이 있어 보이는 사람도 그 중심에는 자기의 의와 또 판단이 가득한 경우가 많습니다. 교회 내의 직분과 연차로 인한 우월감, 그리고 은밀한 죄는 감춘 채 남의 허물만 보는 그런 태도는 1세기 유대인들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심지어 신앙생활을 오래 한 이들이 나는 저 사람보다 낫다 라는 마음으로 스스로 의롭게 여기시는 것은 판단자의 자리에 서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아느냐, 생각하느냐. 3절, 우리 하나님의 심판은 당장 눈앞에 보이지 않기에 멀게 느껴질 수가 있지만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6절의 말씀이죠. 이 말씀은 우리 로마서 1장 16절과 17절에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말씀과 언뜻 모순되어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행위로 구원을 얻는다는 뜻이 아니라 진정으로 구원받을 만한 믿음은 한결같이 선행을 낳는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야고보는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고 야고보서 2장 18절에 썼고, 바울은 그것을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이라고 이렇게 갈라디아서 5장 6절에서 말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무엇을 심고 있는가가 미래의 영광 또는 심판으로 연결됩니다. 누군가를 비난하는 마음이 들 때마다 나는 지금 주님 앞에서 어떤 모습인가를 먼저 물으십시오. 선하게 행하는 것에 당장 보상이 없더라도 참고 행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그렇기에 눈에 보이는 보상이나 즉각적인 그런 결과를 따르기보다는 썩지 아니할 것을 구하는 삶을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7절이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은혜의 기회로 삼고 오늘 하루도 회개와 믿음의 열매를 맺는 삶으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정죄가 아니라 회복을 위한 부르심입니다. 오늘도 심판대 앞에 남이 아닌 나를 먼저 세울 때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 회복과 또 생명, 영광과 평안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도 좀 무거운 좀 말씀이지만은 은혜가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 판단하지 말고 또 늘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의 모습을 먼저 볼 수 있는 그런 겸손한 우리 신자들 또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기도하고 오늘의 큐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로마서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을 깨달으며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좀 우리 자신을 분별하지 못하면 늘 눈이 있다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 우를 범하지 않도록 아버지 우리 자신을 먼저 바라볼 수 있는 마음들 되게 하여 주셔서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는 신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로마서 2장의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은혜 받게 하심에 감사하고 우리가 늘 복음으로 살아가며 또한 참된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오늘 하루도 주께 모든 것을 의탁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 부흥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도 오전 저녁 두 번 남았는데 그동안도 은혜로 넘쳤는데 또 오늘 마지막 날 두 시간의 예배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사 잘 인도할 수 있도록 또 기도를 해주시기를 바라고, 목은 많이 이제 쉬었는데 그래도 할만합니다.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내일 금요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 샬롬.